길드를 개선해주지.
우와, 길드?
자, 안녕하세요. 재리생쥐입니다.
나는 이 길드 개선이 좀 많이 끌리는데 한번 볼까?
오늘은 제가 바로 바로바로 나만의 실험실 제가 만든 걸
근데 모험가다 보니까 그런 게 끌리네요.
자세는 이 책자에 다시 사 이렇게
보여드리면 <gasps> 이런 거밖에 없어요.
어, 이 사람이 일단 일단 가난 인사 한번 대화 좀 해볼게요.
이런 거밖에 없단 말이죠.
안녕하세요. 길드 개설을 담당하는 가난입니다.
아, 다 안 보여줬구나.
어떤 용무로 찾아오셨나요?
이런 게밖에 없거든요. 아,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
아, 저도 길드를 좀 만들고 싶어요. 제가 관심이 많거든요. 모험가라서. 네, 그러면 먼저 자신만만한 모험가 자격증을 가져오셔야 합니다.
이렇게 이렇게 있어요.
가져오셨나요?
근데 너무 긴데, 좀 긴데 괜찮으세요?
자신만만이요? 네, 대부분의 왕국들이 통용하고 있는 모험가 계급 체계인데요. 순서대로 겁쟁이, 아, 겁쟁이, 풋내기, 평범한, 자신만만한, 용감무장, 전설의 이렇게 여섯 개의 등급 레벨이 존재한답니다.
이렇게 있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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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일단 너무 힘들다. 그냥 일단 가자.
그럼 저는 어떤 등급이죠? 아직 모험가 신청을 올리지 않았다면 겁쟁이, 겁쟁이 레벨이시겠네요.
오늘 만들 거는 바로 알려드릴게요. 오늘 만들 거는 바로 좀
아니, 제가 겁쟁이라뇨. 저는 완전 강력한 현상금 사냥꾼이었는데.
오늘 만들 거는 꼬부기입니다.
아, 네, 원하시면 바로 모험가 등급을 신청해드리겠습니다.
꼬부기, 이 꼬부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내 거북이를 거북이 먼저 만들어야 되네.
네, 일단 당장 해주세요, 그거. 아,
거북이 까먹었다. 거북이 뭐 알이랑 모래다.
야,
알.
그럼 너는 겁쟁이라도 되냐, 토깽아?
야, 나야 당연하게 풋내기 등급이지.
아, 뭐였더라? 알이랑 모래. 아, 알.
너 벌써 풋내기야?
알.
풋내기야.
어, 너, 너는 내가 진짜 꼭 따라잡는다, 이 토깽이.
그런 생각하면 난 이제 장사하러 가볼.
잠깐만요.
아니, 아니.
왔습니다.
업로드 시켜보시기 바랍니다.
먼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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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, <clears throat> 먼저, 일단은 모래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모래 다 만들고요. 이제 새를 만들어야 됩니다. 하늘, 하늘 만들어야 돼요. 어, 좀 진짜 이상해졌어. 오늘 꼬부기 만들 건데요. 꼬부기, 잠깐만요. 소리가. 일단은 먼저 꼬부기만 다시 만들어야 된다. 이렇게 모래, 바람, 대기 버리고 바람, 흙, 바람, 모래 이렇게 됐고 <clears throat> 에너 이거 아까 뭐였더라? 아, 새, 새, 새는 만들려면 구름, 하늘, 그 다음 생명이 필요합니다. 생명, 에너지랑 이렇게 합치고 합치고 바다, 어, 실수 대양을 만들어 버렸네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이렇게 만들고 에너지, 생명, 하늘, 새.
장땡입니다.
아, 맞다.
어쩌다 보니 오게 되어가지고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.
잠깐만. 이거 더블, 더블 키 누르면 이거 복사되거든요.
저번에 나무도 만나고 관청도 막 고부성인도 만나고 했어요.
R. 아, 진짜 렉 많이 걸린다.
저희가 지금 그 여기 지금 이 에이미라고 관청, 저희 관청인데 지금 여기서 저희 데려오셨거든요.
이렇게 꺼부기, 꺼부기랑 물 합치면 꼬부기 됩니다. 여러분, 여기까지 재리생쥐였는데 제가 이거 <clears throat> 여러분 제가 추천해드린 게 있는데요.
왜 데려오셨는지 한번 제가 한번 대화를 해보도록 저는 현재 관청에서 상점 업무를 맡고 있는 에이미라고 합니다.
바로 바로
근데 저는 왜 이것저것 둘러신 것 같은데.
바로 기, 기관총입니다.
현재 왕국에서는 새로 들어오신 이민자를 위하여 작은 집을 대여해주는 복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답니다.
잠깐만요. 여기서 국, 여기서 댐입니다.
집까지 공짜네.
댐은요, 아니다.
뭐야, 여기 진짜 상당한 곳이네.
우주다. 우주는 아니다.
이 왕국은 복지가 엄청 좋네요.
제가 저는 건 댐입니다.
왕국에서는 한 달 동안 집을 대여해준다고 하시며 현재 이 앞에 있는 저 고기에게 자물쇠를 체결합니다.
댐. 벽과 강입니다. 여러분 여기까지 재리생쥐였습니다.
잠깐만.